제로 콜라, 제로 사이다, 제로 티, 제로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식음료계에 제로 칼로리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실제 국내 제로 탄산음료 시장 규모는 작년 기준 3,683억 원으로 2년 새 4배나 성장했다고 합니다. 특히 다이어트 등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는 이들에게 제로 음료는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긴 음료로 사랑받고 있죠. 그런데 올해 7월 충격적인 기사가 발표되었습니다. 제로 음료의 주원료로 쓰이는 대체당이 발암 가능성이 있는 물질로 분류되었다는 내용이죠. 믿었던 제로 음료인데. 제로 음료를 즐겨 먹던 우리는 큰 혼란에 빠지지 않을 수 없는데요. 과연 제로 음료는 정말 해로울까요? 오늘은 제로 음료와 대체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로 음료, 정확히 제로 슈가 음료를 의미하며 설탕을 넣지 않아 칼로리가 0이거나 0에 가까울 정도로 현저히 낮은 제품을 말합니다. 그래도 난 설탕 들어간 음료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익히 아시는 것처럼 설탕은 열량이 높은 탄수화물인 관계로 많이 먹으면 비만을 유발하고 각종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수많은 제로 음료가 등장하고 사랑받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설탕의 해로움이 강조되고 다이어트 및 혈당 관리 등의 이유로 저당식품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제로 음료는 설탕의 단맛을 대체하기 위해 대표적으로 아세설팜 칼륨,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같은 인공 감미료를 사용하는데 이 성분들은 아주 적은 양으로도 단맛을 낼 수 있으므로 설탕을 사용할 때보다 칼로리가 훨씬 적어지는 것이죠. 아스파탐을 예로 들면 열량은 1g에 4칼로리로 설탕과 동일하나 설탕의 200분의 1 정도만 사용해도 같은 단맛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개개인마다 맛을 느끼는 수용체에 차이가 있어 제로 음료에 거부감을 느끼는 분도 있습니다. 제로 음료는 설탕 특유의 맛을 완벽히 대체하긴 어렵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레시피를 고도화하고 있기 때문에 맛의 측면에 있어서도 향후 개선의 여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제로 음료가 논란이 되는 거야? 논란을 불러일으킨 것은 앞서 말씀드린 제로 음료의 주성분 대체당이 발암 위험성을 갖고 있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해당 연구는 가장 널리 사용되는 대체당 중 하나인 아스파탐과 아세설팜 칼륨이 각각 15%, 13% 암 위험도를 높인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국제암연구소가 아스파탐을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하며 평소 제로 음료를 즐겨 마시던 소비자들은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제로 음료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는 사실 이전부터 있었는데요. 대표적인 의견은 제로 음료 섭취로 칼로리를 줄였으니 다른 음식 섭취를 늘려도 괜찮겠지 하는 보상 심리를 걱정하는 목소리가 있었고, 일각에서는 잦은 제로 음료 섭취가 단 것에 대한 욕구를 증가시켜 결국 설탕 섭취를 유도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제로 음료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가진 전문가들은 또한 아스파탐을 비롯해 모든 인공감미료의 건강상 위해성은 그간 연구된 의학적 근거가 적을 뿐 괜찮은지 아닌지는 좀 더 자료가 쌓여야 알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헉, 어차피 제로 음료도 건강에 좋지 않다면 그냥 설탕이 들어간 걸 먹어야겠다. 그러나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생각입니다. 제로 음료에 함유된 대체당의 유해함이 사실이라 해도 설탕이 훨씬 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같은 양을 섭취했을 때 아스파탐과 아세설팜 칼륨은 13%에서 15% 암 위험도를 높이는 반면 설탕은 93%에서 300% 높인다고 합니다. 덧붙여 당뇨병 환자라면 혈당 관리가 필수이므로 음료 선택 시 꼭 설탕이 아닌 대체당이 포함된 음료를 선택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제로 음료라 하더라도 아스파탐 대신 알룰로스 등 다른 대체당이 포함된 음료가 많으니 불안하다면 성분표를 보고 선택하길 권장하며, 특히 인공 감미료가 걱정된다면 천연 감미료인 스테비아를 탄산수에 섞어 마시는 등의 방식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덧붙여 제로 음료를 한 방울만 마셔도 큰일 난다는 공포감은 조성할 필요 없다고 말하며 많이 먹어서 좋을 게 없다는 식으로 접근하며 섭취량을 줄여가는 것이 바람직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결론! 제로 음료의 주성분인 대체당 중 아스파탐, 아세설팜 칼륨의 발암 가능성이 발표되었다. 또한 제로 음료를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섭취 당시에는 0칼로리일지 몰라도 결국 단 것에 대한 섭취 욕구를 증가시킬 수도 있다고 한다. 그러나 설탕에 비해 그 위해성이 낮은 것으로 판단되므로 과도한 공포감을 갖기보단 많이 섭취해서 좋을 것이 없다는 마음가짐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다.